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연사 한 분 한 분의 연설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대한민국을 이 상태로 둬서는 안 되겠다. 거의 뭐 자신의 사재를 털어서 지금 일간지 광고를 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낱낱이 고발하고 계시는 우리 전 동아일보 기자를 역임하신 노재성 총괄위원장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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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정말 기가 막힙니다. 문재인이가 그야말로 망나니 폭주에 폭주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무서운 폭풍이 닥쳐오고 있다. 국민들이여 각성하라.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이 완전히 끝나버릴 무서운 검은 폭풍이 우리 국민들에게 닥쳐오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그것은 바로 그 폭풍은 4월 7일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끝난 후에 닥쳐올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에 의한 사회주의 헌법 개정 폭풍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거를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걸로 지금 생각이 되어서 매우 걱정이 되는데, 지금 제1야당은 물론이고 태극기 세력들조차도 이 무서운 헌법 개정 폭풍을 제대로 실감하지 못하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 승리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바로 다음에 전개될 내년 2022년 3월에 대통령 선거와 그 뒤 4월에 있을 지방선거의 승리를 꿈꾸고 있는 그런 실상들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검은 붉은 무리들의 내각제를 빙자한 사회주의 개헌이 되게 되면은 대통령 선거가 없어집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지방선거 후에 내각제 사회주의 개헌이 성공이 되어버리면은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자유민주적인 지방선거도 없어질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정말 무서운 얘기입니다. 문재인 일당은 정상적인 선거로는 도저히 앞으로 이 반역 민주당 정권이 유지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를 없애버리려는 겁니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내각제라는 이름으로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정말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서울시장 선거와 부산시장 선거도 사실상 희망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부산시장 선거는 아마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이 패배를 각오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짐짓 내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만 서울시장 선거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부정선거를 해서 민주당 후보가 매우 근소한 표차로 승리하도록 이렇게 또 그 4.15 총선거처럼 조작해 낼 것입니다. 국민들은 부정선거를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모를 정도로 교묘하게 하는 겁니다. 이 부정선거를 잘 감지해서 증거를 잡아낸다고 한다면 현행이고 그나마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을 몰아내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게 되면은 이 부정선거에 속아 넘어가게 되면은 바로 사회주의 개헌 단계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을 절대로 망각해서 안 됩니다. 우리는 4월과 5월에 그야말로 라일락 혁명이 일어날 것인지 아니면은 붉은 사회주의 대변혁 폭풍이 일어날 것인지를 우리는 지금 마음졸이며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쯤 문재인과 민주당 비밀 부대들은 이미 사회주의 헌법 개정안을 다 작성해 두었을 것으로 보아야 됩니다. 4월 7일 서울 부산 보궐선거가 끝나기 무섭게 저들 반역 세력은 사회주의 개헌을 급속히 추진할 것입니다. 지금 아시는 바와 같이 국회 의석은 민주당 단독으로 174석을 부정선거로 차지하고 있고 개헌 통과 정족수 200석에서 26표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열린민주당, 정의당 등등 이른바 그 좌파 그런 무소속 등을 합하면은 193석이 됩니다.
불과 1급석만 더 합하면은 개헌선 200석이 너끈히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 문재인이와 민주당은 보나마나 사이비 야당 김종인 당에서 일부를 공작으로 끌어들여서 200석을 너끈히 만들어 기어코 통과시키는 그런 폭거를 자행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실상 사회주의 개헌안은 성공하게 됩니다. 그 후에 국민투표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 절차는 사실상 형식에 불과하다고 보아야 됩니다. 만일 4월 7일 서울 부산시장 선거 후에 사회주의 내각제 개헌안이 국회에서 통과되면 그날로 사실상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종말을 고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갖는 이 집회도 제대로 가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국민들은 정신을 정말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문재인이가 북한 괴뢰군 아들이고 그 출생을 속이고 있다고 이렇게 온 세상이 떠들어도 저들 반역 세력은 무시해버립니다. 무시해버려요. 언론기관만 완전히 통제하면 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들이 내년 4년, 지난 4년 동안 내내 기회를 노리던 사회주의 개헌안을 4월에 통과시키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대한민국 종말에 무서운 태풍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대오각성하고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 반역 세력의 음모를 저지하고 차단하기 위해서 정말로 목숨을 걸어야 될 그런 때가 다가왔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호소합니다. 대한민국 종말의 폭풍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각성합시다. 감사합니다.